Kiss for you.
안녕하세요, 백호입니다. 자, 오늘은 마인크래프트가 갑자기 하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왔네요. 하지만 제 컴퓨터가 그렇게 썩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뭐 끊기거나 뭐 이런 정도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모르겠어요. 영어를 읽을 줄 모르기 때문에 일단 뭐 시작을 해볼게요. 이게 짧은 거다 보니까 start map 이렇게 한 거 맞나?
I haven't slept too well. I had some bad dreams where I got haunted by a mysterious voice from a lady.
뭐야? 수업 시작이야? 자, 일단은 누가 얘기하는 거냐?
What? No way. I had something similar myself.
여기 있나 보네요. 안녕 친구들. 이 일본에서 만들었나 보네.
Hi Raina, why is so troublesome?
안녕.
Yes. Don't forget to watch your back.
Just like that, the first day finished.
뭐야? Yes, watch your back. 아이씨, 왜 뒤돌아봐? 아, 잠깐만. 야, 설마 이대로 가는 거야? 아니지? 에이, 설마. 아, 야, 갑자기 이런 분위기 뭐냐? 요. 뭐야? 씨발, 뭐야? 아, 야, 나 여기 왜 있는 거야, 여기?
Sounds good. See you tomorrow.
The final day has arrived.
뭐야?
See you soon.
This can't be real. Both Raina and Koharu
아이씨. 아, 또 왜 집을 안 가고 여기 학교에 있냐?
and that day.
아무도 오지 말려고. 안 돼!
Huh?
그러지 마!
Where am I?
My world.
아이, my world고 나발이고, 씨.
Huh? Who are you?
지나가면 되나? 아, 제발. 야, 발소리 뭐야? 아, 막혔어, 씨. 뭐야? 야, 열어달라고, 씨. 뭐야, 66666. 아, 씨. 새끼들 진짜. 야, 들어와. 어디서 그냥 감히 지금 나를 지금, 공포게임 장인한테 지금 도전장을 내밀어. 새끼들이 진짜. 제발 좀 꺼내주세요, 조준씨. 뭐야, 여기.
제발 저 좀 꺼내주세요. 제발. 여기 들어가. 여기다! 아이씨. 밖에 뭐 있나? 아니 도대체 어디야 여기는? 지금 나를 놀락, 농락, 나를 지금 농락하려고 그러네. 어? 여기는? 여기서 기차 오기만 기다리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일로 가면 되나? 여기다. 여긴가 봐. 저긴 것 같은데? 오케이. 여긴가 봐. 어? 어? 저기요. 깜짝이야, 개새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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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씨. 와, 씨, 마인크래프트 개 무섭네. 이런 곳이었어. 이거 뭐야, 이거? 기차야? 제가 볼 때는 이게 끝인 것 같네요. 예, 아무 일도 없는 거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예, 이게 끝이지 않을까. 예, 그냥 공포 체험을 하는 이제 현재 개발 중인, 그런 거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이 이상은 없죠, 사실. 예, 저 없는 거 제가 아무리 맵을 뒤져도 아무것도 없네요. 예. 맞네요. 제가 봤을 땐 그런 거 같죠? 맞네요. 제가 봐도, 예, 이 이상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공포게임 하나 클리어하면서, 예, 이렇게 인사를 드릴게요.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바이.